자, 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제가 생방송에서 언급드린 이후에 녹화 방송은 처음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주가가 많이 올라와져 있는 만큼 주주분들을 기준으로 핵심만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길게 진행하지는 않겠습니다. 현재 장기 지속형 플랫폼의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2세대죠. 고농도 SC제형 플랫폼으로 본격적인 확장 중임에도 불구하고 유사 다른 업체들에 대비해서 극심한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단을 꾸준하게 높여지고 있고 이로 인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단기간에 치고 올라간 것도 사실입니다만 현재 매수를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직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인벤티지랩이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올해 하반기로 전부 다 끌고 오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번 달 말이죠. 이에 따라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호주 일상에서 성공적인 topline 결과까지 도출을 했기 때문에 부가적인 기대감도 들어오고 있거든요. 오늘의 상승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가오는 일정에 따른 변동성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잖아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인벤티지랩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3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이제부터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종목을 바라보실 때가 다가왔습니다. 현재 앞당겨진 일정에 맞춰서 베링거와 연구 확장 기대감도 증폭되고 있는 와중에 동종업체 대비 최대 8배까지 저평가되고 있다라는 내용들까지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증권사마다 조금씩 내용은 다릅니다만 기술력과 부가적인 기대감 하나는 확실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호재 뉴스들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일정 맞춰 수급들 들어와 주면서 주가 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결국엔 이 호재 뉴스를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겠죠. 지금도 단기간에 주가 치고 올라가면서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인벤티지랩처럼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일수록 N자형 파동으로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만 던져드리는 전문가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까지? 제가 생방송에서 전량 매도하는 그날까지 3차, 4차, 5차 이슈가 나와주고 일정이 나와주고 기업 외적인 부가적인 기대감들이 들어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까지 상세하게 적어서 문자로 꾸준하게 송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매도 타점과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신다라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가 16,000분 넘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수익 창출을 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광고 하나라도 덜 보시라고 쾌적하게 보시고 나서 궁극적으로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실 수 있게끔 녹화 방송은 핵심 위주로, 매도 위주로, 여러분들 수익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체크하시고, 내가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있었던 라이브 방송 요약본 월요일날 업로드를 해놓기 때문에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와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인벤티지랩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이번 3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수 있고요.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아침 9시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송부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 8시 51분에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 더핑크폰 컴퍼니가 오늘 상장을 하면서 저희는 36%, 인벤티지랩도 저희가 시초가 매매로만 5% 챙겨갔습니다. 하지만 시초가는 시초가일 뿐 제가 여러분들에게 생방송에서 자신있게 추천드린 만큼 앞으로 매도 타점 꾸준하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초가는 아침 9시부터 30분 동안 목표 수익률 10% 잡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변동성이라든가 수급들, 주주분들의 불안 심리 자체도 상당히 큰 장이기 때문에 시초가 매매하기 굉장히 좋은 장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뒤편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천 종목 먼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링크 눌러보시면 신청하실 수 있게끔 제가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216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9730원, 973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6차 매도 이후에 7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9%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3차 매도가 만에 230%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21,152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7만원, 7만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11,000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3,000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255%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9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